어서와 친구야. 어, 오늘은 어, 내가 이제 어, 요런 도구를 이용해서 그 지금 도장지를 지금 빼고 있거든. 그 이제 이쪽에는 어, 이제 탄저가 먹었다든지 뭐 어, 열과가 생겼다든지 이제 그런 사과를 따내는 건데, 이제 고지 어, 고지가위하고 뭐 비슷하게 생겼어. 이렇게. 이제 이거를 어, 한 손에 뭐 여러 개 들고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어, 이제 이런 고리를 내가 만들었어. 어, 이런 고리를. 여기 이제 저기 그 뭐야 저 와이셔츠 그 걸쳐서 왜 이렇게 빨래거리에다 걸어 놓는 그런 재질인데, 어, 끝은 뭐 약간 녹이 났는데 그래도 이건 써먹기는 부담 없어. 이제 이렇게 해서 때려 걸어주면은 어, 내가 이제 이동할 때 어, 요긴하게 하여간 이동할 수 있더라고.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는 어, 고지가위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어, 고지 고리를 갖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뭐 움직이는데 하여간 이동하는데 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 더라고. 그리고 요건 뭐냐 하면은 <laughs> 아직도 그 모기가 있어. 그래서 이제 모기를 어, 손으로 쫓을 수는 없잖아. 뭐 머리서부터 하여간 등 뭐 이 바지가랭이 뭐 이렇게 대들 때는 아주 이게 요기네. 응? 어, 이런 식으로다가 등도 털고 어, 목, 목 주변 뭐 심지어는 뭐 모자 밑으로 하여간 얼굴도 털고 하는데 아주 요긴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요 따위를 걸어 놓으면은 어, 모기가 이제 어, 접근을 한다 싶으면 요걸 빼가지고 어, 쫓는 거야. 그래서 이제 오늘 어, 이 하단부는 하단부는 내가 이제 어, 이렇게 이제 가위집을 차고 톱을 이렇게 가지고 다닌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하단부는 요걸로 이용하고 상단부는 천상이 고지가위가 있어야 되겠더라고. 이제 고지가위가 지금 이런 높이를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고지가위가 없이 저걸 사다리를 가지고 계속 움직이려다 보니까 아, 너무 피곤해. 봐봐, 여기 높이도 가능하다고. 그렇지? 그 이제 이 고지가위를 깊이 집어넣어 가지고 잘라야 힘이 들더라. 끝을 가지고 하면은 힘이 들어서 안 돼. 그 이제 떨어진 놈은 반드시 약간 끄잡아 내려야 된다고. 저 위에서 그늘을 지으면은 그 난이한만 못하니까. 아, 올해 하여간 비가 참 어마어마하게 왔는데, 그래도 하여간 뭐 지금 이제 비대기를 지나서 착색기에 접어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이 착색기에 어, 지금 해야 할 일이 어, 여튼 하여간 모엽, 모엽에 에, 사과 근처에 있는 이 모엽을 안 따주고는 이거 뭐 색을 낼 수가 없거든. 그렇다고 이제 색택약을 가지고 저기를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또 사과가 또 물러져서 또 문제가 되니까 가능하면 이제 모엽을 따야 되는데, 어, 여튼 하여간 뭐 내 지금 할 일이 바쁘네. 바닥에 이제 풀도 깎아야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바닥 여기저기에 지금 돌이, 그 은박지 누르는 돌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좀 찾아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적엽도 해야 되고, 적엽 끝나면 은박지를 좀 깔아야 되겠지? 그래서 이제 뭐 은박지 안 깔고 하여간 뭐 하는 방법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 이렇게 한해 내가 이제 경험을 해봤는데 어쨌든 좀 힘이 들고 비용이 좀 들더라도 은박지는 반드시 깔아야 되겠더라고. 친구야, 여튼 오늘은 내가 저기 이 고지가위, 그 다음에 저기 저, 어, 고지가위처럼 생긴 저 수확기라고 할까? 저건 뭐라 그래? 집게지, 집게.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도구를 한꺼번에 이동시키려니까 이제 사다리를 가져다니는데 어쩌다가 또 사다리가 필요한 데도 있어. 어, 올라가서 하여간 따야 할 곳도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뭐 장톱, 어? 장톱을 가지고서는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고 그렇다고. 그럼 이제 천상 사다리를 놓고선에 올라가 가지고 해결하는 거지. 친구야, 여튼 어, 내가 한동안 좀 뜸했는데 어, 오늘 이제 영상을 올리고선에 어, 조만간 조만간 이제 어, 잎따기 잎따기 작업하고 어, 은박지 작업하는 거, 어, 이제 그런 거를 연차적으로 한번 어, 영상에 올려볼까 하니까 함께 해줬으면 좋겠네. 친구야, 반가웠어. 안녕.